바이오스 부팅 시간 확인하기. 바이오스 부팅 시간은 하드웨어의 부팅 시간을 말합니다. 컴퓨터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바이오스는 하드웨어를 초기화하고 설정 값을 적용해서 운영체제의 bootloader에게 넘깁니다. 운영체제의 bootloader로 넘어가기 전까지의 시간이 바이오스 부팅 시간입니다. 컴퓨터 내부 또는 외부의 장치를 많이 연결하면 바이오스 부팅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윈도우에서 현재 시스템의 바이오스 부팅 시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우클릭하고 작업 관리자로 들어갑니다. 시작 프로그램 메뉴를 선택합니다. 여기 마지막 바이오스 시간이 이 시스템의 바이오스 부팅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바이오스 부팅 시간을 확인하는 방법이었습니다.